자, 제가 첫 시간부터 그 시사고사성어라고 해서 우리 사회에 지금 정치를 비롯해 가지고 사회 전반에 걸쳐 가지고 그 유력한 사람들 또는 뭐 정치가들이나 또는 평론가들이 나와가지고 고사성어를 일수 입에 올리죠, 그죠? 예. 최근에 가장 많이 등장한 고사성어가 이제 토사구팽하고 양두구육이었어요. 제가 웃으면서 뭐라고 얘기했냐 그러면은 애꿎은 개하고 다른 동물들이 <laughs> 못난 인간들한테 입에 오르락 내리락 해서, 그렇지 않아도 요즘 <clears throat> 동물권이라는 게 있는데 동물들한테 미안한 생각이 들어간다. 왜? 대부분 다 좋지 않은 뜻으로 쓰고 있습니다. 좋지 않은, 물론 여기 토사구팽이 뭐 양두구육 이것이 그 좋은 의미의 고사성어는 아니에요. 그렇긴 하지만은 그 고사를 가만히 깊이 있게 들여다보면은 그 안에 들어있는 함축된 의미는 지금 정치판이나 우리 사회에서 쓰고 있는 그런 의미하고는 또 다른 차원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좀 질이 떨어지는 식으로 인용을 하고 있어요. 수준이 좀 떨어진다 그런 이야기죠. 그래서 그렇다 그러면은 이 고사성어가 가지고 있는 원래의 의미가 뭐고 어디서 나왔으며 원래는 어떻게 쓰여졌는가라는 부분을 좀 알고 썼으면 좋겠다. 제가 강의 때마다 늘 그런 말씀 드리잖아요. 그 고사성어에서 중요한 것은 성어가 아니라 고사다 라는 거죠. 그 스토리가 제일 중요하죠. 그 스토리의 내용과 주제와 핵심적인 부분들을 딱 몇 글자로 압축해가지고 만들어낸 게 이제 성어단 말이죠. 그래서 이 성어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고사를 먼저 알아야 되는 게 당연한 거죠. 그런데 우리 학교 교육이나 사회 전반적인 문화적인 풍토나 교육 수준이 그냥 글자만 외워가지고 뜻만 간단하게 머릿속에 집어넣어가지고 그냥 남들 쓰는 대로 따라가지고 막 쓰다 보니까 고사성어가 오염되거나 오용되거나 남용되는 그런 좋지 못한 현상들이 나타나더라는 겁니다. 이 토사구팽하고 양두구육도 대표적인 고사성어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 가운데에서 이제 양두구육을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양두구육은 괴, 양두, 매, 구육이라고 하는 6글자를 두 개를 떼고 어감이 편한 네 글자로 바꿨어요. 사자성어로. 고사성어 가운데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건 단연코 사자성어입니다. 네 글자로 된 거죠. 이 네 글자는 우리가 읽기도 쉽고 어감이 좋잖아요. 그죠? 딱딱 운율도 맞아 떨어진단 말이죠. 대개 두 글자 두 글자씩 나눠가지고 딱딱 어감도 좋게 만들었던 것이 사자성어입니다. 그런데 원래 옛날에 원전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6글자도 있고 8글자도 있고 여러 글자가 있던 것을 압축해서 줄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원래는 괴양두 매구육이다. 괴자는 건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양머리를 걸어놓고 개 고기를 판다. 그런 뜻입니다. 양두구육이라고 하는 요 고사성어는 어디서 나왔냐 그러면은 안자춘추라고 하는 제자백가 시대에 안영이라고 하는 제나라 재상의 어록을 모아놓은, 언행록을 모아놓은 책입니다. 이 책은 국내에서는 그렇게 많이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만 굉장히 재미있는 책입니다. 특히 상대편하고 대화를 나눌 때 써먹으면 좋을 만한 우화들, 그죠? 그 다음에 누군가를 설득할 때 또는 누군가의 논리를 반박할 때 이 언어교육이나 대화에 있어서 아주 모범이 되는 그런 언행만 모아놓은 그런 책입니다. 특히 이 안자춘추에는 안영이라고 하는 제나라 재상의 유머와 풍자와 해학이 아주 번득이는 아주 기가 막힌 책입니다. 그래서 말이나 문장 이런 쪽에 관심이 많은 분들은 이 안자춘추 읽어보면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자춘추 4편에 나오는 한 고사 이야기가 바로 양두구육의 출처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 내용은 뭐냐? 제나라 영공이라고 하는 군주가 아주 특이한 취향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 취향이 뭐냐 그러면 남자 복장을 한 여자들을 좋아했어요. 그래서 궁중에 있는 자기 후궁들을 전부 다 남자 복장을 입혀가지고 총애를 했어요. 궁중에서 여성들이 남자 옷을 입고 이렇게 유행으로 이렇게 퍼져나가니까 궁중 밖에 있는 일반 백성들도 따라하는 거야. 이게 이제 우리 속담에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 그리고 윗사람이 모범을 보이지 않으면은, 그죠? 아랫사람도 그 행실이 엉망이 되는 것처럼 위에서 뭔가를 행동을 하게 되면 또는 취미나 기호나 습관이나 이런 부분들 윗사람들이 하게 되면 아랫사람들도 따라 하거든요. 그죠?
이게 이제 오늘날은 모델들이나 그 다음에 뭐 탤런트들이나 영화배우들이나 이런 유명한 유명인사들의 복장이나 언행을 따라하지만 옛날에는 그걸 따라할 만한 사람이라는 건 권력자들이나 권력자 주변에 있는 귀족들이나 또 관련돼 있는 인물들이 유행을 주도했거든요. 제나라 환공이라는 사람이 이 붉은색 옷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자색 옷을 좋아했어요. 그랬더니 무슨 현상이 일어나냐 그러면은 옷감값이 뛰고, 특히 붉은색 염료, 옷을 색깔을 물을 들이려면은 염색약이 있어야 돼요. 염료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이 값이 막 폭등을 해버린 겁니다. 그래가지고 물가에 문제가 발생을 한 거예요. 옛날에는 먹는 거 입는 거, 그죠? 이게 가장 의식주가 제일 큰 경제 구조에 있어서 받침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옷 입는 거 이런 게 굉장히 예민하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자색 옷이, 붉은색 옷이 값이 뛰어오르니까, 왜 못 구하니까, 워낙 이 붉은색 옷을 따라서 입으니까 물가가 폭등을 합니다. 걱정이 돼가지고 제나라 환공이 관중에게 아, 이거 좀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라고 자문을 구하자 관중이 뭐라고 얘기하냐 그러면, 내일 아침 조정회의에서 주군께서 나는 붉은색 옷이 싫다 라고 한마디를 공개적으로 발표하시고 붉은색 옷 말고 다른 색 옷을 입고 나타나시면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바로 그 다음 날로 그런 유행 풍조가 사라졌다. 이런 이야기가 있고, 또 초나라 시대 때 영왕이라는 사람은요, 후궁을 어떤 여자들을 좋아했냐 그러면은 이 허리 가는 여자들을 좋아했습니다. 한자로는 세요라고 합니다. 가늘 세자에다 허리 요자야. 그런데 이 초나라 영왕이라는 사람은 허리만 가는 걸 좋아한 게 아니고 삼위라 그래가지고 가슴, 허리, 엉덩이 요 세 부분을 모두 다 빼짝 마른 여자를 좋아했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일본 말로 뭐라 그럽니까? 젓가락 와로바시? 이 젓가락 같은 여자를 좋아하는 거야. 그러니까 궁중에는 다이어트 열풍이 확 불었죠. 일단은. 그러고 나니까 이제는 궁중 밖에서 일반 백성들도 다이어트 열풍이 분 거야. 예. 심지어 남자들까지도 <laughs> 다이어트 열풍이 불었어요. 심지어 굶어 죽는 사람까지 생겼단 말이죠. 그렇게 해서 초나라가 영왕 시절에 한때 아주 나쁜 풍조가 초나라 전체를 휩쓴 그런 이야기도 전해옵니다. 이게 <clears throat> 초나라 영왕의 탐연세요라고 하는 사자성어입니다. 탐연은 뭔가를 탐해서 좋아한다라는 뜻이고, 가는 허리를 좋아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윗사람이 뭘 좋아하면 아랫사람들은 더한다 그러는 겁니다. 옛날부터. 그래서 윗사람이 취미나 취향이 건전하고 바른 취미와 취향을 가지고 있어야만이 사회 전체의 기풍도 올바른 쪽으로 가는 거죠. 그래야지 그 사회가 건강해지고 건전해지는 겁니다. 지금 한국 사회는 그런 면에 있어서는 굉장히 큰 걱정이 지금 많은 그런 풍토를 가지고 있습니다. 소위 돈 많고 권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생활이나 이런 부분들이 다른 국민들에게 모범이 될 만한 그런 생활을 못 해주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사회적인 풍조 자체가 타락이라든지 또는 뭐 경쟁이라든지 사치라든지 나만 잘 되면 된다라든지 이런 풍조로 지금 가고 있고, 특히 권력자가 어리석고 제대로 통치를 못하게 되면은 그 아랫사람들의 풍조는 훨씬 더 나쁜 풍조가 만연하게 돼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돌아서서 남을 비방한다든지 욕을 한다든지 궁시렁댄다든지 그 다음에 일을 안 하고 손을 놓는다든지 복지부동한다든지 그러다 보면 사고가 일어납니다. 어제 큰 사고가 났잖아요. 그죠? 강릉에서 우리가 쏜 미사일 이 한 발이 잘못해가지고 군대 기지로 떨어져 버리는 아주 끔찍한 사고가 일어났어요. 그런데 그 사고가 밤 11시쯤 일어났는데도 불구하고 엠바고를 걸어가지고 보도를 못하게 한 겁니다. 강릉 시민들은 어마어마한 공포에 떨었다는 거죠. 뭔가 번쩍번쩍하고 소리가 났는데 도대체 뭔 일인지 모르니까, 언론이 발표를 안 하니까. 그럼 오늘 아침 7시에 비로소 엠바고가 풀려가지고 7시 뉴스부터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한국 사회에서 사고가 계속 터지고 있죠. 이런 눈에 보이는 사고뿐만 아니라 외교에 나가서 어디 외국에 나가서 권력자가 계속해서 사고를 치고 있는 이런 상황이죠. 요 사고들이, 작은 사고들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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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모이게 되면 큰 사고로 갑니다. 이게 하인리히 법칙이라는 겁니다. 서양의 한 보험회사에 근무하는 사람이 이 보험료를 지급하다가 자기가 나름대로 지금까지 보험료 지급 상황을 통계를 쭉 내봤더니 큰 사고가 나가지고 어마어마한 보험료가 지불될 때까지의 그 과정을 보니까 작은 사고들이 100여 차례 이상이 발생했고, 그 다음에 중간에 또 중간급 사고가 발생하고 난 다음에 결국은 100 몇십 번 작은 사고가 터지고 나면 아주 큰 사고가 나더라는 거예요. 우리 인생도 쌓이고 쌓이고 축적되고, 우리 실력도 마찬가지고 공부도 마찬가지고 컨텐츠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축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긍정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축적이 중요하지만은 이런 부정적인 측면에 있어서 작은 사고들을 예방하지 못하면 결국은 큰 사고로 이어진다라는 것은 굳이 하인리히 법칙을 들지 않더라도 역사가 아주 여실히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걱정이 많습니다, 요즘.
이 제나라 영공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특이하게 남장을 한 여성을 선호하다 보니까 백성들이 전부 다 남장을, 여자들이 남장을 하고 다니는 거야. 영공 입장에서는 불쾌하죠. 왜? 자기만 보고 즐겨야 되는데, 원래 권력자들이 그렇잖아요. 이건 나만 즐겨해야 되고 내가 좋아해야 되는 것이지 남들 다 따라하는 거 뭐 권력자들이 뭐 하고 싶겠어요? 그래서 엄명을 내립니다. 일반 백성들한테 남장하고 다니면은 옷을 전부 다 압수한다든지 옷을 빼앗아 버리겠다든지 그리고 엄벌에 처하겠다 이렇게 엄명을 내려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 풍조가 사라지질 않아요. 그래서 이게 도대체 왜 내가 이렇게 엄하게 처벌을 하겠다고까지 얘기를 했는데도 이런 풍조가 왜 사라지지 않지? 하고 하도 궁금해가지고 재상 안영한테 왜 그래요? 왜 그럴까요? 하고 물어봅니다. 그때 안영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참 멋있는 말이죠. 그죠? 궁중의 여자들은 그대로 놔둔 채 궁 밖의 여자들의 남장만 금지시켰지 않습니까? 이는 마치 문 밖에다가 소머리를 내걸고 안에서는 말고기를 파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 사람들이 믿겠습니까? 궁 밖의 여자들에게 명령을 따르게 하려면 먼저 궁중 여자들부터 남장을 못하게 하십시오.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런 유행이 사라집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어? 보시면 알겠지만은 개고기하고 양고기가 아니네? 그잖아요. 그죠? 소머리를 내걸고 말고기를 팔았다고 나오잖아. 그러니까 오리지널은 양두가 아니고, 그죠? 우마야. 소하고 말이야. 그렇게 해서 나온 게 현우수 매마육입니다. 소머리를 걸어놓고 말고기를 팔았다라는 것이고, 이걸 네 글자로 줄이면은 우수마육이 되는 거죠. 양두구육이 아니라 원래는 우수마육이더라. 소머리를 내걸고 말고기를 팔았다라는 겁니다. 공부를 조금만 했으면은, 그죠? 남들에게 훨씬 더 제대로 관심을 받았을 겁니다. 그런데 그냥 남들이 하는 대로 아무것도 모른 채 그대로 답습을 했고, 또 그것도 굉장히 자기 자신의 상황이나 이런 부분들을 변명하기 위해서 상대편을 오로지 비방할 목적으로 양두구육이라고 하는 사자성어를 쓰다 보니까 사람들 입에서는 많이 오르내리긴 했는데 실제로 이것이 가지고 있는 원래 내용이 저런 내용이더라라는 거죠. 네.
여기서 나중에 이제 송나라 때 오면은 오등회원이라고 하는 책 속에 가면은 현양도 매구육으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소하고 말이 양하고 개로 바뀌었다. 그런 이야기죠. 그죠? 요런 고사를 가지고 있는 것이 양두구육의 원래 오리지널 고사였습니다. 뭐 뉴스나 이런 걸 보셔서 알겠지만은 말로는 내가 양인 줄 알고 팔았더니 다른 사람에게 아 이거 맛있는 양고기다 라고 자랑하고 팔았는데 알고 봤더니 개고기더라. 나도 잘못 봤고 사람들도 잘못했다, 잘못 봤다 이런 얘기 아닙니까? 근데 결과적으로는 무슨 이야기입니까? 불량품을 팔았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먼저 반성을 해야죠. 그죠? 예. 제가 국민들에게 죄송합니다. 예. 저도 양고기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개고기더라고요. 왜? 그게 일반적인 진짜로 양고기하고 개고기라면은 뭐 문제가 없죠. 그죠? 근데 이게 나라의 중대한 문제였잖아요. 한 나라의 대통령을 뽑는 상황에서 자기가 저 대통령이 양고기처럼 우수한 품질의 사람인 줄 알았더니 알고 봤더니 개고기더라. 지금 그 얘기를 비유한 겁니다. 이게 보통 일입니까? 그러면 철저하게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아 비판을 해야 되고 국민들에게 사죄를 해야지 먼저 맞는 거잖아. 왜? 대통령이 됐잖아요. 떨어졌으면 얘기는 또 달라지겠죠. 그리고 그 결과를 국민들이 지금 처절하게 불과 6개월도 안 돼가지고 지금 보고 있는 상황이단 말이죠. 그러면은 이거는 자기 반성도 어마어마한 자기 반성이 뒤따라야 될 뿐만 아니라 적어도 정치를 하는 사람이면은 그리고 빤히 옆에서 지켜보면서 제가 볼 때는 그런 거죠. 개고기인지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도 양고기라고 속여서 판 놈이야. 그 놈이. 이게 더 나쁜 놈이에요. 양고기나 개고기가 뭐, 나 양고기 아니에요. 나 개고기예요. 그렇게 얘기를 하겠어요? 누군가가 사람들이 띄워주니까, 아이고, 너는 참 양고기야 같은 비싼 존재야 라고 띄워주니까 그러려니 하고 가는 거죠. 근데 이걸 팔아먹는 놈은 빤히 알고 있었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래놓고 이제 와가지고 자기를 구박을 하니까, 개고기가 <laughs> 구박을 하니까 내가 양고기인 줄 알고 팔았더니 개고기더라 라고 자기 반성 비슷하게 하면서도 교묘하게 물타기를 해서 자기는 빠지고 상대를 비난하고 비판하는 쪽으로 이 고사성어를 썼다는 거죠. 분명한 사실은 뭡니까? 안영이 영공에게 당신이 먼저, 그죠? 궁중에서 옷을 못 입게 해야 되지 않냐라는 겁니다. 그게 제일 중요한 거죠.
당신이 바뀌고 난 다음에 다른 사람한테 바꾸라 라고 해야지만 바뀌는 것이지, 당신은 궁중에서 여전히 남장을 한 여자를 좋아하면서 백성들한테는 못하게 하라고 하는 것은 그거는 표리부동이다. 그죠? 겉다르고 속다른 거 아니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정확하게 이 내용하고는 지금 우리 사회에서 써먹고 있는 양두구육하고는 딱 맞아 떨어지지도 않습니다. 실제로는. 그죠? 예. 그런 점에서 여러분들에게 양두구육이라고 하는 사자성어, 요즘 한참 지금도 어디 뭐 정치평론하는 사람들이 또 지금도 써먹고 있더라고요. 계속해서. 그래서 그거 제대로 알고 쓰자라고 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아무튼 간에 개고기 때문에 고생을 국민들이 대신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면에서. <clears throat> 관련 성어를 한번 보면은, 이왕이면은 또 비슷한 뜻을 가지고 있는 성어도 공부를 하면 좋잖아요. 그죠? 표리부동 나와 있죠. 그죠? 겉하고 속이 다르다. 그 다음에 반대말 되는 그 명실이 상보해야 된다. 이름하고 실제가 맞아 떨어져야 된다. 그런데 명실상부하지 못하기 때문에 양두구육하고 이제 이거 반대말로 쓰게 되면 명실상부하지 못하다라고 얘기하면 이제 양두구육하고 비슷한 말이 되는 겁니다. 사마천은 뭐라고 얘기했냐 그러면 명성과실이라고 하는 유명한 사자성어를 썼습니다. 명성이 실제보다 지나치게 평가되는 것을 명성과실이라고 합니다. 우리 사회에 그런 사람들 많죠. 아, 이름은 아주 거창한데 실제로 알고 보니까 속이 비어 있더라. 우리 속담이 뭐죠? 빈깡통이 소리만 요란하다. 그죠? 빈수레가 소리만 요란하다. 이런 거죠. 그 다음에 이간안진이 있습니다. 가짜로 진짜를 혼란스럽게 만들다. 거의 비슷한 뜻이죠. 그죠? 야단법석을 떨고 있습니다. 이런 고사성어를 가지고, 그죠? 야단법석도 이게, 양두구육하고 같은 맥락의 고사성어는 아닙니다만 한국 사회에서 지금 이런 고사성어를 동원해가지고 야단법석을 떨고 있습니다. 근데 이건 사실은 야단법석은 불교에서 나온 용어입니다. 바깥에다가 야외에다가 단을 설치하고 법석을 한다. 그러니까 부처님 설법을 위한 자리를 만드는 걸 야단법석이라고 합니다. 원래는 불교 용어였어요. 이게 이제 사회적으로 쓰이면서 다른 뜻으로 변화된 대표적인 케이스 가운데 하나고, 이 모든 고사성어를 쓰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아, 이게 늘 자업자득이다. 응?
개고기인 줄 알고 판 놈이나 또 그렇게 해서 내건 고기나 이렇게 해서 지금 난리를 치고 있는 상황이 자업자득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일단 고사성어를 인용하려면은 제대로 알고 공부하고 난 다음에 아, 이 고사성어를 내가 써도 되는가라고 스스로 반성을 해보고 난 다음에 써야 됩니다. 그래서 정확한 지식 플러스 함축된 의미 플러스 그 고사성어의 의의, 그리고 이 고사성어를 내가 썼을 때 상대편에게도 도움이 되는, 즉 진심 어린 마음에서 그 사람에게 충고하고 그렇게 해서 서로 윈윈할 수 있는 자세를 가지고 써야만이 언격이, 말의 격이 올라가는 것이고 상대도 기분 나빠하지 않고 서로 싸움이 안 일어나는 거죠. 중국 사람들이 고사성어를 많이 인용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직접 충돌을 피하기 위한 겁니다. 고사성어는 돌아가기입니다. 야구로 얘기하면은 직구가 아니고 커브입니다. 돌아간다는 얘기는 뭐냐 그러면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생긴다는 거죠. 여유가 생긴다는 거죠. 여백이 생긴다는 겁니다. 상대편도 고사성어를 듣고는 저 사람이 하는 얘기가 뭘 의미하는 거지 잠깐 생각하는 것이고, 말하는 사람도 직접 대놓고 야, 넌 나쁜 놈이야 라고 아니, 너는 그게 잘못된 행동이야 라고 기분 나쁘게 대놓고 돌직구를 날리는 것이 아니라 고사성어, 그 안에 상당히 깊이 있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고사성어를 써서 돌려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간접적으로. 그러면 듣는 사람도 그걸 듣고는 잠시 생각해서 아, 저 친구가 나한테 이런 뜻으로 이 이야기를 했구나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직접 충돌이 막아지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정치나 우리 사회에서는 이 고사성어를 직설법보다 더한 돌직구로 써버리는 거야. 왜? 꼭 가지고 있는 표면적인 의미만 아주 강하게 내세우는 겁니다. 양고기하고 개고기만 내세우는 거지. 왜? 받아들일 때 일반 국민들이 또 일반 사람들이 받아들일 때는 그 양고기하고 개고기만 딱 귀에 들어오잖아요. 그죠? 아, 그러니까 저 인간이 그때 양고기인 줄 알았더니 개고기였단 말이지. 요렇게 아주 피상적인 것만 받아들여가지고 결국은 오히려 더 제가 사람을 잘못 봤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더 강한 돌직구로 사용하게 되는 아주 변태적인 방법으로 고사성어를 쓰고 있기 때문에 문제라는 얘기죠. 그건 왜 그러냐? 고사성어를 구사하는 사람의 마음이 바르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공부도 제대로 안 돼 있는 상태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식도 정확해야 되고 함축된 의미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그 고사성어가 가리키고자 하는 의의를 정확하게 알아서 상대를 위해서 또는 나 자신을 위해서 서로 서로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언어를 구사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쉽게 얘기하면 양두구육을 인용을 하더라도 제대로 여기 안양하고 영공의 고사를 제대로 얘기를 해가지고 안다 그러면은, 아, 당신이 잘해야 된다. 당신이 스스로 모범을 보여야만이 되는 거다. 그러니까 이러이러한 이야기가 있듯이 잘 되길 바란다. 그런데 나한테 하고 있는 행동이 이러이러한 부분들은 내가 잘못됐다고 생각한다. 요렇게 가져야지 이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알고 봤더니 개고기더라 이렇게만 강하게 사람들한테 인식을 시켜버리니까 싸움이 날 수밖에 없죠. 바로 싸움이 나는 겁니다. 그런 부분들은. 그래서 고사성어가 <clears throat> 객지에 나와서 이제 고생하는 그런 풍토가 우리 사회에 있어서 고사성어를 사용하는 풍토더라. 또 그런 자극적인 것만 골라가지고 쓰더라 라는 거죠. 이 토사구팽도요, 굉장히 그 안에 포함되어 있는 스토리는 대단히 깁니다. 한신이라는 사람이 최고 권력자에게 완전히 숙청당하기까지 그 긴 과정이 있어요. 그 긴 과정이 이해가 돼야만이, 아, 권력의 비정함이라든지 그 다음에 그 권력자와 공신과의 관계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는 거지, 바로 대놓고 아, 토끼가 사냥이 끝나니까 토끼를 잡았으니까 이제는 사냥개를 삶아 먹는다 이렇게 얘기해버리면은 죽는다, 이게 그죠? 그 다음에 개 뭐 이런 거 나온단 말이죠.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굉장히 자극적으로밖에 안 들린다는 겁니다. 결국 공부 부족이고 수양 부족이다. 고사성어는 굉장히 고차원적인 언어입니다. 그런 점에 있어서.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알고 써야 되겠다. 그리고 그런 고사성어를 포함해가지고 우리 사회 또는 우리 생활에 있어서의 언어의 격이, 그죠? 수준이 올라가야만이 사회적인 분위기 자체도 수준이 올라가는 것이고 인격도 올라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항상 제가 강조하는 말씀이 뭐냐 그러면 언격이 인격이다. 말의 격이 사람의 격이다 라는 겁니다. 고사성어를 썼다고 해서 인격이 올라가는 거 아닙니다. 잘 제대로 써야만이 인격이 올라가는 거죠. <clears throat> 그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 이제 평생 공부해야 되지 않습니까? 양두구육을 이제 소개했으면은 관련돼 있는 키워드를 다른 단어들을 검색해보는 그런 습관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래서 양두구육하고 쭉 따라 나오면은 이러이러한 것들이 쭉 나옵니다. 그래서 키워드가 있고, 참고서는 이런 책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 유튜브에는 고사성어에 관계되어 있는 영상이 여러 개 올라와 있으니까 김영수의 좀 알자 중국을 유튜브를 보시면 되겠습니다.